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2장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통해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이단들과 잘못된 가르침으로 순수한 복음을 상실한 성도들을 염려하고 걱정했었습니다. 그래서 때론 따끔한 채찍과 같은 책망을 했고 때론 자녀를 훈육하는 아버지와 같은 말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후서를 통해선 더욱 그들을 염려하면서 복음에 바로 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3절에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기쁘게 되기를 원했고 그 기쁨이 곧 자신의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진짜 스승의 마음이요 부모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철부지 같은 자들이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고 다른 사람들을 염려하면서 그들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는 것 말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기록한 서신이 사랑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4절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영적인 철이 들면 영적인 이해도가 높아진다고 하겠습니다. 책망과 채찍조차도 사랑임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영적인 성숙이지 않겠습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받은 사랑을 나타낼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8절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한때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염려거리였습니다. 마치 철부지 자녀가 부모님께 염려였듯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어느덧 장성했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돌아보니 놀랍게도 자신들을 염려케 하는 자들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어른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성숙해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너희들도 너희를 염려하게 하는 자들에게 사랑을 나타내라고 한 것입니다.
내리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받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줄 사랑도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사랑을 받았다면 그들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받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엔 성인 아이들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근간엔 캥거루 자녀라는 말도 생겼습니다. 부모님께 얹혀 사는 자들을 빗댄 말인데요. 단순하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함께 사는 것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자립하지 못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생존이 불가능해 보이는 현상들을 말합니다. 혹시 영적으로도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연수로 봐서는 분명 어른이 되어야 하는데 현실은 아이와 다를 바가 없는 것 모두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진짜 성숙한 자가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9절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바른 사랑을 베풀고 더 이상 타인을 근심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근심하게 하는 자들을 도와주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그러하는지에 대한 증거가 있었으면 했습니다. 말로만 떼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러한가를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해 천대의 축복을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런 복을 받으려면 말로만 끝나지 않아야 합니다. 증거, 곧 열매가 필요합니다. 열매가 때가 되면 나타나듯이 믿음의 열매도 때에 합당한 결실들을 보여야 합니다. 그럴 때에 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11절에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사탄의 최고 전술은 속이는 것입니다. 사기꾼 중에서도 너무나도 탁월한 사기꾼인 사탄은 온갖 곤모술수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또한 사탄은 세상의 주인처럼 행동합니다. 40일 금식하신 주님에게 온 세상을 다 줄 것처럼 의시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면 사탄의 올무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결국 세상처럼 살다가 망하고 맙니다. 이러한 사탄의 본색과 결말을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했습니다. 바울은 성경을 통해 사탄의 본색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속이지 않고 오히려 그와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당연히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 그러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말씀을 바르게 배워 익혀야 합니다. 사탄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과 지혜는 말씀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말씀에 능한 자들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김과 승리, 그 원동력은 사탄을 이기신 주님에게 있습니다. 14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잊지 맙시다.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결국 패배하고 맙니다. 사탄은 온갖 세상의 것으로 우리를 속여 그리스도 밖에 있게 합니다. 이 유혹을 이겨야 승리자가 될 수 있고 이김의 결과인 아름다운 냄새, 곧 향기를 발할 수 있습니다. 꽃엔 아름다움과 향기가 있듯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 승리엔 향기란 선물도 따라옵니다. 15절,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가 주 안에서 승리하면 구원받는 성도들에게 강력한 도전이 됩니다. 우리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약함과 부족함을 가진 자들이 승리했다면 그 도전은 더욱 강력할 것입니다. 우리가 타고난 좋음이 없다고 하더라도 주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이겨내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지체들에게 멋진 본보기, 즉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망하는 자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됩니다.
망하는 자들이란 불신자들을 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불신자들에게도 도전을 줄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진짜 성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도 원하는 성공, 그것의 주인공 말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만 지향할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서도 성공해야 합니다. 그들을 부러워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 삶의 비결은 세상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승리하셨고 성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것으로 만듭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심에 그 뜻을 이루어 봅시다. 16절엔 두 종류의 냄새가 있다고 합니다. 사망으로부터 나서 사망으로 이르는 냄새와 생명으로부터 나서 생명으로 이르는 냄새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라는 말씀처럼 착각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에 속하면 결국 죽은 자요 사망의 냄새밖에 날 것이 없습니다. 당연히 사망엔 승리도 성공도 향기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명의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르침을 따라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말씀을 준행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 그리고 세상이 부러워하는 성공까지 다 이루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